여러분, 오늘 쭝쭝이는 코로나 주사를 맞으러 갑니다. 얀센! <laughs> 불안 증세를 보이고 있는 쭝쭝이. <laughs> 어제부터 아플 것 같다고 자꾸 찡찡대요.
아니 진짜 다 아프대 주변 사람들이.
기분이 어떠십니까? <laughs>
심각한 불안 증세를 겪고 있어.
아프다고 찡찡대기 없기.
어허?
찡찡대지 마.
왜?
내가 피곤하단 말이에요.
알았어요.
오. 그래도 맞는 게 어디야.
그렇지. 맞고 난 떠날게.
어딜 떠나.
해외로 떠날게.
오늘 병원에 가서 남는 거 있는지 물어볼까?
응.
야, 남는 거 있는지 물어봐야겠다. 그래도 그거 맞으면은 이제 해외도 갈 수 있잖아. 빨리 너의 두 팔 자유를 즐겨라. <laughs> 아, 대박. 골프 못 치겠다, 너 아파서.
한 손을 쓸 수 있어. 진정한 골프왕은 한 손을 쓸 수 있지.
골프 2주 못 간다.
오른손잡이니까 왼손에 힘을 적게 쓰니까 왼손을 치라는 거지. 비유적인 표현인 거지. 표정 봐. 망둥어야? 망둥어네.
<laughs>
망둥어네.
여러분, 쭝쭝이의 텐션을 지금 즐기세요. 분명히 1시간 뒤에는 분명 아프다고 찡찡대고 있을 거예요.
Cheers.
<laughs> 얀센의 치얼스나 해라.
얀센.
<laughs>
국방부. 예비군.
아니, 오디님 주말에 얀센 맞았어요?
하나도 안 아픈데.
하나도 안 아프다고?
안 아프대잖아.
이상한 거 먹고 온 거 아니야? 비타민 주사 먹고 온 거 아니야?
<laughs> 비타민 주사.
이거 사기당했네 보니까. <laughs>
아니, 듀드 친구들은 다 아팠대요. 완전 팔도 못 든대요.
아, 팔은 뻐근해, 되게.
아프다고? 그럼 몇 시간 된 거예요, 맞은 지?
어제 맞았으니까.
저는 거의 이틀 됐죠, 이제.
이틀 됐네.
저는 그냥 타이레놀 먹고 그냥 잤는데 괜찮더라고요.
응.
오딘이 타이레놀 어디서 났어요?
하코님이 주셨어요.
학고님이 줬다고 했어.
아, 진짜로?
응.
근데 어차피 그거 처방해줘요.
타이레놀 처방을 해줘요?
없다고 하면.
약국에서 안 팔던데?
일반적으로 사는 거랑 처방전을 가져와서 주는 거랑 다른데요.
아, 하긴 그렇게 안 하면 다 사가니까.
저는 간호사분이 있냐고 물어보실 저 있다고 하니까 없으면 처방해 주신다고 하시더라고요.
와우.
근데 약국 가니까 또 처방전이 있어야 준다 그래가지고.
인증서 받았어요?
네, 인증서 받았는데 그 주사할 때 그 병을 봤었어야 되는데 그 사진 찍어놓은 걸.
어. 연센.
<laughs> 얀센 아니고.
연센.
진짜 비타민 주사 놓은 거 아니지?
연두가 만든 연센. <laughs> 막 이런 거.
<laughs>
<laughs> 일단 오빠 어디니 안 아프대잖아.
저는 괜찮아.
우리 체질에 맞았나 봐.
응? 준아, 너도 안 아플 거야.
나 막 뒹굴어야지 아프다고.
<laughs>
앞구르기 해야지. 아파요 하면서 앞구르기 해야지.
갑니다, 갑니다. 충충이 병원 갑니다.
간다 간다 숑 간다. Fly fly fly.
<laughs>
최대 근무장에는 항응고제 드시는 거 없으시죠?
많이 아픈 것 같아. 아프다는 얘기 같은데.
맞고 나서.
네.
이게 예방접종이라 주사 맞은 부위 부을 수 있어요.
네.
부으면 얼음 찜질 꼭 해주시고요.
네.
꽉 누르세요. 비비지 마시고.
네. 아직까지 모르. 뻐근하다.
그리고 이제 저녁 때 근육통 올 수도 있어요.
네.
아픈 척 하지 마. 안 아프잖아.
<laughs> 열이 난다. 팔이 뻐근하긴 하네.
먹으면?
근데 막 엄청 그렇지. 아직까진 괜찮아.
타이레놀 위에 처방받아와야 되나요? 그 주사를 맞았긴 했는데 처방해도 아,
아, 같은 게 어떤 거 있지? 약제가 똑같으면 상관이 없다. 하나도 안 아프네. 어? 여기까지 거 남자가 어? 주사 하나 맞고 지금 뭐 코로나 끝이나 나는 이제. 나 괌으로 간다 이제. 잘 살아라.
맞고 나니까 안 아프니까 아주 그냥 기세가 등등하시네요.
골프한 건 아프지 않다. 얀센 뭐 별거 있나 뭐.
아파?
아직까지 괜찮아.
안 아파?
약 먹었어. 아직까지 괜찮아. 저녁 대봐야지 할 것 같아.
오, 피났어 여기.
응, 피나. 응.
괜찮을 거야, 준아.
뚠뚠띠. 체온재 시간이에요. 6시간이 지냈죠? 얀센 맞고.
살짝 살짝 알딸딸? 약간 한 소주 반병 먹은 느낌 나.
이게 두통이 오면은 난리가 난대요.
응, 응. 평소 두통.
그때부터 막 드르르 떨면서 장난 아니래요.
평소 두통이 많아가지고 누구 때문에.
아, 그렇지.
예, 뭐 이 얀센 정도로는 뭐 날 머리 아프게 할 수 없지.
양호.
강해진 정도 돼야지 내 머리가 아프고 빡까야.
<laughs> 36.5야? 36.5예요, 여러분. 축하합니다. 여러분, 쭌쭌이는 얀센 맞고 아주 멀쩡하답니다.
멀쩡하지 뭐 얌새는 그냥 뭐. 한 번 더 맞을까? 별거 아닌데. 한 세 번 맞아줘야지 뭐 이렇게. 어?
이래놓고 집에 와가지고 갑자기 골골대는 거 아니야?
지금 배가 고파 더 힘들다. 밥을 줘라 밥을.
괜찮아요?
아직까진 괜찮은 것 같아.